아이고, 안녕하세요. 밤을 걷는 철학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아까 퇴근하고 왔는데 지금 몸이 너무, 너무 녹초가 돼가지고 확실히 이게 연휴가 한번 끼면은 이게 좀 힘들어요. <laughs> 이게 확실히 주말에 이틀 쉬고 나가는 거랑 이게 다른 휴일이 껴서 조금 하루라도 더 쉬고 나가면은 뭔가 적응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은 비가 엄청 오거든요. 이게 전국적으로 오는 건지 이게 제가 아까 뉴스를 못 봐서 오늘 비도 엄청 많이 오고 그리고 날씨가 한동안 되게 엄청 더웠었는데 이게 비가 와서 그런지 되게 좀 쌀쌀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직장인분뿐만 아니라 뭐 오늘 하루 모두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영상을 계속 찍어서 올릴 건데, 근데 한동안은 지금 계속 녹음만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영상이라고 하긴 좀 그래서. 근데 앞으로 이제 저의 계획은 어제도 이제 업로드를 했지만, 이 명리학을 주된 채널로 할 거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은 명리학 관련된 주제를 해서 올릴 거고, 이제 모르겠어요. 계속 이런 식으로 <laughs> 인트로만 계속 올릴 것 같은데 이제 근래까지는 이제 최근 이제 계속적으로 일단은 명리학을 시작하게 되면은 가장 기본적인 그 음양오행에 대해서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화토금수에 대해서 이제 목기운, 화기운, 금기운, 뭐 토기운, 뭐 수기운 이렇게 하나하나씩 계속 기본적으로 올릴 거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약간 기존의 명리학과는 조금 다른 제가 느끼고 제가 배운 것들을 조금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데, 예, 그런 것들도 지금 제가 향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의 큰 목표는 강의가 되면 강의가 되겠지만 어쨌든 저의 이제 제가 좋아하는 명리학에 대한 그런 지식이나 아니면은 제가 알고 있는 것들, 그리고 기존의 명리학과 조금 다른 이게 좀 기존의 명리학과 좀 다르다는 건 좀 웃기고, 그러니까 아마 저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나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 네, 그런 좀 차이에 대해서도 조금 올리고 싶고, 이제는 좀 뭔가 그 이제 사주명리를 이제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사주명리를 해석할 때 이제 오행적 접근으로 이제 해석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저의 개인적인 견해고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저는 사주명리는 이제 오행으로 접근하면 조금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이거를 지금 얘기하고 지금 말하기엔 너무 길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씩 많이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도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녹음만 해서 올리는데 앞으로는 조금 지금 저도 약간 유튜브 찍을 때는 장비도 그렇게 많이 필요 없고 그러는데 생각보다 제 생각에는 기본적인 장비들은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치대도 지금 구입을 했고 물론 비싼 거 말고 이제 좀 싼 것들 이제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런 것들 이제 구입을 했고, 이제 약간 이거를 이런 가리키는 것들, 이런 강의들을 칠판에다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싼 화이트보드지 같은 데다 해야 되는지 그것도 조금 고민이고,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갖추어지기 전에는 계속 녹음을 올릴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말이라도 약간 라디오 형식으로 좀 잔잔하게 좀 그런 오행이 뭔지, 그리고 오행으로 왜 사주를 접근하면 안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향후 조금씩 올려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오늘도 그냥 <laughs> 녹음만 올리게 되네요. 앞으로 그런 좀 양질의 영상과 그런 명리학과 관련된 그런 기본적인 것들부터 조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들까지 한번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만 영상이라고 하긴 좋고 녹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